하루 5분 운동 없이 납작배 만들기. Before after입니다.
요즘은 칼로 EMS 슬림 메이커 프로와 바르기만 해도 살이 빠지는 칼로 스피큘 바디샷 바디로션으로 몸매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품절 대란템으로 완전 핫한 리들샷 바디로션 버전이에요. 로션 향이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플로럴 향이 나서 정말 향이 너무 좋아요. 모공보다 작은 미세침 모양의 화이트 spicule이 들어가 있는데 군살이 고민인 부위에 꾸준히 발라주면 지방의 화이트 spicule이 콕콕 박히면서 지방이 분해되니까 바디라인이 아주 슬림 탄탄하게 매끈해지더라고요. 화이트 spicule이 72시간 동안 피부 근육이 움직이는 대로 더 깊게 박히는데 3일 후에 자극받은 피부가 spicule을 밀어내며 탄력있는 피부로 변화한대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카페인, 아프리카 식물 추출물 스마트 슬리밍이 고함량으로 들어가 있는 스피큘 바디샷 바디로션과 칼로 EMS 슬림 메이커 프로를 같이 사용하면 지방 분해 속도가 2배, 피하 지방층까지 자극을 주는 고성능 EMS 미세 전류와 100만 헤르츠 고주파가 국내 최대 수치 분당 12,000회로 진동하면서 찌릿찌릿해요. 국내 최대 수치인 만큼 타사 제품이랑은 비교도 안 되게 강력해서 딱딱한 복부 지방층까지 부드럽게 연화시켜주니까 잘 안 빠질 것 같던 뱃살까지 쏙 들어갔어요. 다이어트 디바이스 판매 1위에 빛나는 칼로 EMS 슬림 메이커 프로. 지방 연소에 탁월한 100만 헤르츠 고주파 관리 기능까지 추가되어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하니 지방 태워주는 칼로 스피큘 바디샷 바디로션이랑 같이 사용해서 운동 없이 매끈한 바디라인 만들어보세요.